밈에 관하여 밈은 문맥에 따라 두 가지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밈은 재미있는 인터넷 트렌드를 의미할 수도 있고 문화 전달에 대한 보다 일반적인 개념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A. 인터넷 밈. 온라인 세계에서 밈은 인터넷, 종종 소셜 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퍼지는 문화 항목입니다. 이미지, 비디오, 문구, 해시태그 또는 광범위하게 공유되고 변형된 콘텐츠가 될 수 있습니다. 밈은 일반적으로 유머러스하고 풍자적이거나 공감이 가며 최근 사건, 대중문화 또는 공유된 경험을 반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은 인터넷 밈의 몇 가지 예입니다. 일. 산만해진 남자친구. 남자는 다른 여자를 추시하고 여자친구는 못마땅한 눈빛으로 바라보는 유머러스한 이미지. 여자친구가 보지 않는 동안 남자가 다른 여자를 애교스럽게 바라보고 있는 사진. 이 밈은 유혹과 불신앙을 풍자하며 종종 상충되는 욕망을 유머러스하게 표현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 성공 키드. 성공과 성취를 상징하는 결단력 있는 모습에 주먹질을 하는 아기의 사진입니다. 결의에 찬 표정으로 주먹을 쥐고 있는 아기의 사진. 이 밈은 성취와 도전의 극복을 기념하며 귀엽고 열정적인 이미지로 영감을 줍니다. 삼. 도쥐. 다양한 감정과 상황을 전달하는 데 사용되는 유머러스하고 깨진 영어 캡션이 포함된 시바견 이미지. 깨진 문법이 이 밈의 유머와 사랑을 더해줍니다. 사. 롤 세이프. 혼란스러운 가운데 차분하게 차를 마시는 남자의 모습을 담은 영상으로 냉소적인 태도를 전달할 때 자주 사용됩니다. 이 밈은 역경에 직면했을 때의 평온함과 평정심을 나타내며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한 무관심이나 수용을 표현하는 데 자주 사용됩니다. 오. 고양이에게 소리치는 여성. 혼란스러워 보이는 고양이를 가리키는 놀란 여성의 사진과 의견 차이를 설명하는 캡션. 이 밈은 일반적으로 유머러스한 캡션을 사용하여 온라인 논쟁과 오해를 패러디합니다. 육. 드레이크 포스팅. 두 가지 대조되는 상황이나 선택을 비교하는 데 사용되는 두 개의 드레이크 이미지, 하나는 찬성, 다른 하나는 승인하지 않음을 나란히 표시합니다. 이 밈은 공감적이고 유머러스한 방식으로 선호도와 판단을 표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칠. 개구리 페페. 다양한 표정을 지닌 녹색 만화 개구리로 슬픔, 절망, 냉소주의를 표현하는 데 자주 사용됩니다. 이 밈은 다양한 감정과 온라인 하위 문화를 포괄하도록 발전했습니다. 팔. 차를 마시는 아기 요다. 스타워즈의 어린이 그로구가 차를 마시며 생각에 잠긴 표정을 짓고 있는 사진입니다.
이 밈은 평온함, 묵상, 단순한 즐거움을 전달하며 종종 휴식이나 만족을 표현하는 데 사용됩니다. 구 Rickroll, 사람들이 관련 없어 보이는 링크를 클릭했지만 릭 애슬리의 Never Gonna Give You Up 뮤직비디오를 보고 놀라는 미끼와 스위치 장난입니다. 이 밈은 온라인 속임수와 예상치 못한 유머를 구현합니다. 십이 조롱하는 스폰지밥, 부동산 업계에 대한 일반적인 오해나 고정관념을 유머러스하게 다루기 위해 조롱하는 어조를 사용합니다.
에서 밈은 모방을 통해 한 개인에서 다른 개인으로 전달되는 문화적 정보의 단위입니다. 이 정의는 인터넷 밈보다 더 광범위하며 여러 세대에 걸쳐 전달되는 모든 아이디어, 행동 또는 관행을 포괄할 수 있습니다. 생물학적 밈의 예는 다음과 같습니다. 언어, 언어를 말하고 이해하는 능력은 세대를 거쳐 전달되어 의사소통을 가능하게 합니다. 종교, 역사를 통해 전달된 다양한 종교적 신념과 관습, 기술, 인간이 적응하고 번영할 수 있게 해주는 도구와 기술의 사용. 일. 언어, 언어를 말하고 이해하는 능력은 인간의 세대를 거쳐 전달되어 의사소통을 가능하게 하는 밈입니다. 이. 종교, 다양한 종교적 신념과 관습은 모두 역사를 통해 전달되어 문화와 사회를 형성하는 밈입니다. 삼. 기술, 도구와 기술의 사용은 인간이 환경에 적응하고 번영할 수 있도록 해준 밈이며 이는 기술 발전으로 이어집니다. 사. 화재 통제, 불을 피우고 통제하는 능력은 포식자로부터 따뜻함과 안전을 제공하고 요리를 가능하게 하여 인간의 진화와 행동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밈입니다. 오. 사회적 협력, 상호 이익을 위해 집단을 형성하고 협력하려는 경향은 생존과 자원 획득을 강화하는 밈으로서 인간의 사회 조직을 형성합니다. 육. 예술과 음악, 예술과 음악의 창작과 감상은 감정을 표현하고 아이디어를 전달하는 밈으로서 인간의 경험과 문화적 이해를 풍부하게 합니다. 칠. 스토리텔링, 이야기와 신화를 공유하는 능력은 지식, 가치, 문화적 전통을 전달하고 역사를 보존하며 세대를 거쳐 지혜를 전달하는 밈입니다. 팔. 웃음과 놀이, 웃고 즐거운 활동에 참여하는 능력은 사회적 결속을 촉진하고 스트레스를 줄여 웰빙과 긍정적인 사회적 상호작용에 기여하는 밈입니다. 구. 농업, 식량을 위한 식물과 동물의 재배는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생계 수단을 제공하고 인간 발달과 인구 증가를 변화시키는 밈입니다. 십. 의학 및 위생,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방법의 개발은 건강과 기대 수명을 향상시키고 인간의 복지와 장수에 기여하는 밈입니다. 따라서 맥락에 따라 밈은 재미있는 인터넷 트렌드를 의미할 수도 있고 문화 전달에 대한 보다 일반적인 개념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예가 인터넷 밈과 생물학적 밈에 대한 포괄적인 이해를 제공하고 문화 전달과 진화에서 두 밈의 서로 다른 역할을 보여주었기를 바랍니다.
바이럴에 관하여 바이럴은 인터넷이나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빠르고 광범위하게 퍼지는 콘텐츠, 정보 등을 설명하는 데 사용되는 형용사입니다. 어떤 것이 바이럴 된다는 것은 상대적으로 짧은 시간 내에 많은 사람들이 공유하고, 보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광범위한 청중을 사로잡고 참여시키는 능력으로 인해 콘텐츠가 상당한 인기와 가시성을 얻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사람들이 콘텐츠를 흥미롭고 재미있고 공감할 수 있다고 생각하여 온라인 커뮤니티 내에서 광범위한 공유와 토론으로 이어질 때 발생합니다. 결과적으로 바이럴 콘텐츠는 수백만 명의 시청자에게 빠르게 다가갈 수 있으며 디지털 영역에서 중요한 대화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 바이럴지라는 단어의 두 가지 다른 의미의 예. 일. 바이러스처럼 빠르게 확산됨, 온라인과 현대 미디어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의미입니다. 일반적으로 인터넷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매우 빠르게 공유하고 보는 것을 말합니다. 예 일. 고양이 동영상은 입소문을 타고 단 하루 만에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도달했습니다. 예 이. 틱톡 챌린지는 너무나 입소문이 나서 내 뉴스피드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고 있습니다. 예 삼. 뉴스 웹사이트에 지역 제과점의 놀라운 쿠키에 대한 입소문이 난 기사가 게재되었습니다. 이. 바이러스와 관련됨, 이는 바이러스의 독창적이고 보다 과학적인 의미입니다. 질병이나 감염과 같은 바이러스로 인해 발생하거나 이와 관련된 것을 설명합니다. 예시 사. 환자는 바이러스성 질환에 걸렸으며 발열과 오한을 겪고 있습니다. 예 오. 과학자들은 바이러스 감염을 치료하는 새로운 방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예시 육. 보건부는 새로운 바이러스 발생의 확산에 대해 경고를 발령했습니다. 틀림없이 다음은 오늘날 바이럴이 어떻게 일반적으로 사용되는지와 그 원래 의미를 인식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한 간결한 설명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오늘날 바이럴이라는 단어는 온라인에서 빠르게 확산된다는 첫 번째 의미를 의미합니다. 이는 인터넷과 소셜미디어를 통해 콘텐츠나 정보가 빠르고 광범위하게 전파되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종종 참여와 참여에 의해 주도됩니다. 하지만 특히 건강이나 의학에 관해 이야기할 때는 원래의 의미를 아는 것이 여전히 중요합니다. 이 설명은 온라인 콘텐츠의 맥락에서 바이럴 때 일반적인 사용법을 강조하고 건강이나 의학과 같은 특정 맥락에서 바이러스의 원래 의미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요약하면 바이럴은 상황에 따라 온라인에서 급속히 퍼지는 일이나 바이러스와 관련된 일을 의미할 수 있는 형용사입니다. 이상 유익한 정보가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시어 감사합니다.